오늘은 많은 남성분들이 꿈꾸는 근육질 몸매 벌크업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벌크업이란? 벌크업은 근육량을 늘리기 위해 식사량을 늘리고 고강도 운동을 병행하는 일련의 과정을 의미합니다. 이 방식은 주로 근육질의 몸매를 원하는 남성들이 많이 시도하며 단기간에 근육량을 늘리는 데 효과적입니다. 벌크업의 핵심은 충분한 영양 섭취와 근력 운동입니다. 먼저 하루에 권장되는 단백질 섭취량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이기 때문에 충분한 양의 단백질을 섭취하지 않으면 근육량을 늘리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성인 남성의 경우 하루에 체중 1kg당 1.5에서 2g의 단백질을 먹는 것이 권장됩니다. 고강도의 근력 운동 역시 필수입니다. 근력 운동은 근육을 자극하여 크기를 키우고 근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대표적인 근력 운동으로는 스쿼트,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을 할 때는 무게를 점진적으로 늘려나가며 8에서 12회 반복할 수 있는 무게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육 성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운동 루틴을 짜는 것이 좋아요. 벌크업 운동 루틴 체크 사항은 첫 번째, 운동 빈도. 일반적으로 일주일에 3, 4회 정도의 운동이 적당합니다. 하지만 초보자의 경우에는 체력이 부족하므로 주 2, 3회로 시작하여 점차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운동 순서. 큰 근육부터 작은 근육 순서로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근육을 먼저 사용하게 되면 큰 근육을 운동하게 될 때 쓰이는 작은 근육들이 이미 피로해져 운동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대흉근, 대퇴사두근, 삼각근 등의 큰 근육을 먼저 운동하고 이두박근, 종아리 등의 작은 근육을 나중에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세트와 반복 횟수. 각 운동마다 3에서 5세트를 실시하며 세트당 8에서 12회 정도 반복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그러나 개인의 체력과 목표에 따라 세트와 반복 횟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휴식 시간. 세트 사이에는 1분에서 1분 30초 정도의 휴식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 근육이 회복되어 다음 세트에서 더 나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유산소 운동. 근육 성장을 위해서는 근력 운동뿐만 아니라 유산소 운동도 필요합니다. 유산소 운동은 체지방을 감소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근육 성장에 도움을 줍니다. 하루 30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권장드려요. 벌크업 보충제 꼭 먹어야 할까요? 벌크업을 할 때 보충제를 활용하는 것은 근육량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보충제는 근육 회복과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를 빠르게 공급하기 위해 운동 후 30분 이내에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식사 사이에 간식으로 섭취하거나 아침 식사나 저녁 식사에 추가로 섭취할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보충제로는 단백질 보충제, 탄수화물 보충제, 크레아틴 등이 있습니다.
각 보충제는 근육 성장에 필요한 영양소를 제공하며 개인의 목표와 상황에 따라 선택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보충제는 물이나 우유에 섞어서 섭취하는데 적당한 양을 섞어 맛과 농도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벌크업에 필요한 팁들을 알려드렸는데요. 열심히 노력하셔서 멋진 몸 만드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